이게 너무 웃겨.
지하 4층, 지하 2층. 문이 닫힙니다.
윤지문.
지하 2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지하 3층입니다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지하 4층입니다. 1층 올라갑니다. 2층 문이 닫힙니다. 문이 닫힙니다.
몇 층이야?
문이 닫힙니다.
7층.
7층 없어. 8층.
8층.
왜 7층이 없어? 없어진 거 아니야?
지하 3층입니다. 올라갑니다.
이 엘리베이터 택시 만들어.
문이 닫힙니다.
아까 그냥 눌러놓고 들었는데 아직도 변함이 없네.
내려서
응.
해놓길 잘했네.
응?
해놓길 잘했네.
지하 2층입니다. 올라갑니다.
아까 내가 처음 해봤어.
6층.
애기가 8층.
할 수 있을까?
문이 닫힙니다.
그래도 올라가는 거는 걸어갈 수 있지. 내려올 때.
9층?
그래서 웬만하면 저기서 그냥 저거 계단으로 올라가. 그러니까. 아, 1층 몇 층인데?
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